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통령 나간다는 자가 처녀 몸에서 나왔다? 선관위 허위사실 여부 확인하나? 이 거짓 신인이죠. 본인이 예수의 몸을 가지고 왔고, 그리고 천지창조신의 영을 가지고 왔다. 그래서 하늘과 인간의 결합으로 이루어졌다라고 거짓 주장을 하고 있는 이자. 네, 근데 이자는 결국에는 거짓말 때문에 감옥살이를 했기 때문에 진정한 신인이라고 인정할 수가 없죠. 그리고 예수의 몸에다가 천지창조신의 영이 결합됐다라는 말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없다. 그래서 거짓 신인이다, 이렇게밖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에 나간다는 자가 처녀 몸에서 나왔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에, 나는 여러분들과 좀 다른 게 지구에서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에, 무슨 궁이라는 데가 있어. 에, 그게 우주를 만든 별이야. 그 별에 우주를 만든 자가 인간의 모습으로 와 있는 거야. 네, 그래서 본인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사변 날 때 내가 여기 왔어. 오십 년 일월 일일에 태어났어. 그런데 내가 대통령 나가느라고 나이를 세 살 늘렸지. 대통령 나갈 때 나이가 나이 세 살 모자라서 나이를 늘려서 출마했지. 어쨌든 내가 오십 년 일월 일일 날 육이오 사변 날 때 지구에 온 거지. 나는 우리 어머니 처녀 몸에서 나왔지. 결혼한 몸에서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몸에서 내가 영으로 잉태된 거지. 여러분은 이성결합이고 나는 영성결합이에요. 에, 그리고 이제 무슨 궁에서 내가 본체 화신이니까 내만 신이지 그 외에는 전부 인간들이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처녀 몸에서 나왔다. 에, 그러면서 결혼한 몸에서 나온 게 아니라 처녀 몸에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것이 이제 이성결합이 아니라 영성결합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나무 위키의 이 자료를 보면은, 에, 이자의 에, 어머니 이름이 조모씨로 나와 있고, 그리고 아버지가 에, 허모씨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가는 김해 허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찌 에, 이자는 지금 에, 이 대통령을 나간다는 자가 처녀 몸에서 나왔다? 네, 이거 선관위가 허위사실 여부 이거 확인 가능할까? 네, 선관위에 에, 이 공문서가 전달이 됐으니까 에, 선관위가 철저하게 에, 조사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대통령 선거에 세 번 나가고 또 대통령 선거에 나간다라는 자가 자꾸 이런 어, 아주 망상적 발언들을 해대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혼돈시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이렇게 떠들다 보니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처녀 몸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뭐 정치인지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 신도들이 뭐 우주만물 창조신이라 그러고 처녀 몸에서 나왔다 그러고, 이게 신도들 뭐 표를 얻으려고 하는 것인지 뭔지. 그리고 뒤에서는 또 예, 천국 티켓을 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예, 또한 대천사를 일억, 그리고 대통령 대리권에 대한 의혹 예, 뿐만 아니라 예, 축복을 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처녀 몸에서 나왔다라는 건 유전자 검사하면 나오겠죠. 유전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과거에는 내가 처녀에서 나왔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유전자 검사가 없었죠. 지금은 유전자를 검색, 검사를 해보게 되면은 이 아버지 친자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친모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처녀 몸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본인의 그 유전자에는 남성 게 없고 여성 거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해보게 되면은 딱 엄마 아빠의 오 대 오로 딱 섞이거든요. 예, 그래서 엄마와 아빠, 그러니까 정자와 난자가 엄마와 아빠의 유전 정보가 딱 오 대 오로 섞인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전자 검사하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이거 선관위에서 유전자 검사 딱 해가지고 이 사람에게는 에, 처녀의 몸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처녀의 몸에서 나왔기 때문에 여성의 유전자만 있는 것이냐, 아니면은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남성 여성의 똑같은 유전자가 있느냐, 이거 딱 조사해보면 답이 나오죠. 예, 아니면은 무슨 진짜 우주만물 창조신의 특이한 유전자가 있느냐, 이걸 조사하면 바로 나올 얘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관위는 이자의 아주 황당무계한 발언들, 이제는 그냥 웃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이건 철저하게 조사해가지고 허위사실 간단하게 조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 보면은 유전자 이 구조를 딱 비교해 보면은 네, 처녀 몸에서 나온 것인지, 에, 또는 우주에 특이한 유전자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똑같다 그러면은 거짓말이 되는 거죠. 네, 철저하게 조사해야 합니다.